박정희 대통령은 엄청난 일을 많이 했죠. 엄청난 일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도로를 뚫고 새마을 운동, 그죠? 뭐 이런 것들도 하고 깨끗하게도 하고 엄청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 발전되는 계기가 됐죠. 지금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분이 깨끗해지고 있죠. 시대는 다르지만 정신은 비슷한 겁니다. 어떻게? 나라를 부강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국민들을 안전하게 해야 되겠다. 그게 박정희 대통령이랑 이재명 대통령이랑 생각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아, 이재명 대통령 야 대단하구나 라고 말할 수 있어야 정치에 눈을 뜨고 있는 봉사가 아닌 겁니다. 이해가시죠? <laughs>